근데 진짜 안 내려는 여자가 있긴 해. 카드는 The World, 완성, 그리고 만족감이죠. 그런 분들 없죠, 거의. 그런 분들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조화를 이루려고 해요. 조화를 이루려고 한다. 대부분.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해서 믿을 수가 없네. 그런 사람들은 없어요. 간혹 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인터넷에서만 있고 실제로는 한 명도 없습니다. 물론 내가 더 잘 버니까 더 내긴 하는데 내가 밥 사면 여자친구는 꼭 커피나 영화값을 내. 당연하죠. 그리고 아시겠지만 여성분들이 돈이 더 많은 분들도 많은데 오늘은 내가 다 사려 했는데 커피값은 절대 못 내게 하더라고. 당연하죠. 뭐 이거를 이러한 인터넷 이거랑 제가 볼 때는 가장 잘못 퍼진 게 이거랑 티키타카 두 개가 있어요. 티키타카 잘하는 사람 치고 연애 결혼 잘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 그러니까 광대를 원하고 무슨 돈 내는 사람들을 원하고 그런 게 아니라고요. 실제 연애는. 그러니까 실전 연애를 좀 배워야 되는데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너무 난리치다 보니까 오히려 잘못된 것, 그런 분들이 또 아시겠지만 되게 못 쏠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연애라는 그러한 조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혼자서 상상으로 혼자만의 세상을 구축한 거랑 상대방의 세상이랑 이렇게 교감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다.